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라고 하는 바울의 서신서 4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는요, 바울의 옥중서신 중에 한 권이 되겠죠. 옥중서신이라 함은 바울이 감옥에서 거하는 중에 쓴 편지글이 되겠습니다. 총 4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골로새서가 있습니다. 감옥에서 바울이 이 글을 썼다는 것은 뭔가 모순이 되고 역설이 되는 이야기가 되겠죠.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전절인 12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일체의 비결, 어떠한 환경 하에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간에 바울은 그리스도의 권능에 의지하면서 그분의 본을 쫓음으로써 모든 상황에서 자족하는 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게 바로 오늘의 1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견디고 참고 돌파하고 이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나아갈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말씀을, 이 말씀만 딱 발췌해가지고 자기계발서와 같은 시크릿 같은 서적이 있잖아요. 그와 같은 모든 걸 돌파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맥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된 주석입니다. 따라서 바울이 옥중에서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쓴 이 고백이 오늘날 우리에게 아무리 고통스러운 환경에도 성령님이 함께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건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 의심하지 않고 그 성육신 사건이 나의 삶에 체화될 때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자족하는 법을 누릴 수 있음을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NIV 버전 보도록 하겠습니다. HIS STRENGTH, Philippians 4:13. I can do all this through him who gives me strength. 빌립보서는요, Philippians, Philippians, F 사운드죠. Philippians, 강세 뒤에 있습니다. Philippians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4, chapter 4, 4장 13, 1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His, 그의라는 소유격이 되겠죠. 여기서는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Strength, 힘이라고 하는 명사가 됩니다.
Strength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Strong, 강한, strength, 힘세게 명사가 되겠죠. Strengthen, en이 붙어서 강화하다. High, height, long, length, lengthen, deep, depth, deepen, broad, broaden, wide, width. 같이 정리해 두시면 좋은 같은 변화 형태의 어휘가 되겠습니다. I can do all this. I can do. 주어, 동사가 되겠죠. 목적어가 됩니다. 나는 사도 바울 자신의 고백이니까 바울이 됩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요? 모든 것을 할 수 있죠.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그를 통해서 할 수 있죠. 이때 그는 어떤 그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데 수식해주고 꾸며주는 부분이 소괄호 부분이 되겠죠. 주격 관계대명사 주, 관, 대, 곧장 동사가 오게 되겠죠. 그래서 주시는 그분이 되겠죠. 누구에게? 저에게. 간접 목적어 그리고 직접 목적어가 왔습니다. 간접 목적어는 에게, 그리고 직접 목적어는 을을이라고 조사를 붙이죠. 사형식 동사 give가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Strength, 명사, 힘을 나에게, 힘을 나에게 주시는 그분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all this I can do 할 수 있습니다. Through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Through 무엇 무엇을 통해, though, although 무엇 무엇이지만 이런 역접 접속사, thought t가 하나 더 붙었죠. 명사로 생각, think, thought, thought. Think의 과거형과 과거 분사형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Thorough, 완전한, 포괄적인 뜻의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R 그리고 T, O를 빨간색으로 표시한 것은 이 though에서 R이 붙으면 through가 되고요. T가 붙으면 thought가 되고요. though에서 또 O가 붙으면 thorough가 됩니다. 이게 비슷한 혼동이기 때문에 같이 보시고요. 이 though와 although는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에도 불구하고, 뭐 일지라도 이지만, albeit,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notwithstanding 이라는 어휘가 있죠. Although, A, 주어 동사, 그리고 마침표, 비록 A일지라도 주어가 동사다 라는 구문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돌아오셔서 I can all this through him who gives me strength. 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through him, through Jesus Christ who gives me strength. 나에게 힘을 주시는 그분을 통해서 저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와 같은 사도 바울의 빌립보에서 나오는 고백의 말씀이었습니다. 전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 can do all this through him who gives me strength. Philippians chapter 4, verse 13. His strength.